누가 조업사분이고 누가 저희 회사분인지 구분 못해요. 왜냐면 똑같이 유니폼 입고 계시거든요. 이 조업사는 뭐 대한항공 아웃소싱을 하고 있고 막 이러니까는 이제 대한항공에서 일을 한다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애초에 지원하실 때도 재무팀으로 지원하신 거죠, 지금?
저는 이제 비행기 노선 스케줄이 짜보고 싶어서 항공사를 왔던 거라서.
그럼 잠깐만, 근데 왜 지금
전 처음에 다른 팀에서 스케줄 관리를 하는 줄 알았어요.
그걸 왜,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걸 로망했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그럼 다른 데로 지원을 하셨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기도 좀 못 가신 거네요?
그렇죠. 그냥 내가 얘를 여기 보내고 싶은데 얘가 희망부서도 여기면 좋다 이런 느낌인 건가?
저 어느 부서 이동하고 싶으면 어? 너 이동하고 싶다고?
아, 그렇죠. 아무데로나 이동만 시켜줄게 딱 이런 느낌. 신청을 할 때는 정말 내가 이 팀에 학을 뗐을 때나 정말 이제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럴 때.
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항공사에서 일반직으로 재무팀에서 일하고 있는 오 년차 대리입니다.
일반직이라고 하는 거가 지상직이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건가요?
아니요, 지상직은 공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보통 지상직이라고 하긴 해요.
서비스직의 일종이죠.
네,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대체적으로 일반직이라고 하긴 해요. 승무직, 경비직, 일반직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 있어요. 승무직도 이제 객실 승무원, 운항 승무원 해서 비행기 타면 보시는 뭐 기장, 스튜어디스 이런 분들. 그 외는 거의 다 일반직이죠, 다.
어? 그러면 지상직도 일반직에 속하는 거예요?
네, 일반직 안에 공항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일반직이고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일반직. 공항 가시면 카운터에서 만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게이트.
어, 그쵸, 그쵸.
거의 카운터에서 마주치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 분들은 아니고 이제 조업사 분들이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 아웃소싱 하는 회사를 조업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런 이제 체크인 카운터에 가면은 이렇게 막 체크인 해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거의 저희 회사가 아니시긴 한데 카운터에서도 간혹 저희 직원분들이 계신 게 그런 카운터에 계신 분들 이제 좀 총괄하고 관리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사실 저도 공항 카운터 가면 누가 조업사분이고 누가 저희 회사분인지 구분 못해요. 왜냐면 똑같이 유니폼 입고 계시거든요. 근데 저 친구 말 들어보니까 가끔 채용 사이트 같은 데 그런 조업사가 올라올 때 보통 그 조업사분들이 어느 항공사에서 일할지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럼 이제 뭐 만약에 이 조업사는 뭐 대한항공 아웃소싱을 하고 있고 막 이러니까는 이제 대한항공에서 일을 한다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거는 약간의 낚시성?
좀 주의, 음, 주의를 해야 되는 거죠. 대한항공 유니폼 입고 대한항공 직원처럼 일을 하긴 하는데 소속은 다른 회사인 거죠.
그럼 월급 연봉도 다를 것 같은데.
완전 다르죠. 낮게 받는다고 알고 있어요, 좀 더.
그런 거 좀 주의를 해야겠네요.
어, 네네.
일반직으로 하신다고 했으니까 사무직하고 똑같은 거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사무직은 그럼 어디서 일하는 거예요? 공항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 사무직도 공항에서 일하는 분들도 있고 이제 사무실에서 일하는 분들도 있고.
음, 그러면은 그냥 일반적인 nine to six 근무하는 회사하고 똑같은 거예요?
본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nine to six로 하고 공항에서 일하면 인천공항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아, 그러네.
그럼 스케줄이 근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러면 당직 서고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뭐 당직이라기보다는 스케줄로 해서 하루에 몇 시간씩 하는데 뭐 한 삼 교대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직원들이 상주는 해 있어야 되니까.
어... 그 쉬는 날도 좀 다르겠네요, 그럼.
완전 공휴일이라고 쉬는 거 아니고 대신에 공휴일에 일을 했으면 다른 빨간 날만큼 쉬는 날을 또 추가로 주고. 그래서 스케줄 근무 좀 힘들어 하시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일하기.
그러면 그쪽 근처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숙소 이런 거 제공해 주겠어요? 공항 되게 멀잖아요.
근데 숙소 제공은 안 돼요, 인천은. 그 대신에 이제 그건 있어요. 완전 새벽에 출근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차 끊기고 퇴근할 때는 교통비가 제공은 돼요. 딱 그 시간대만.
음...
근데 아예 지방 공항으로도 발령을 보내긴 하거든요. 인천에만 공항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응, 응. 부산에도 있고 광주나 이런 쪽도 있어요. 청주. 그런데 발령을 받으면은 이제 숙소를 구해주죠. 아예 연고지가 아니면.
항공사에서 이제 재무팀으로 지금 근무 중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애초에 지원하실 때도 재무팀으로 지원하신 거죠, 지금?
아니요. 입사할 때는 저는 이제 비행기 노선 스케줄이 짜보고 싶어서 항공사를 왔던 거라서.
비행기 노선 스케줄이요?
네. 그냥 저도 사실 처음에 입사할 땐 그냥 막연하게 로망을 가지고 입사했던 건데 사실 그 항공사들을 보면은 모든 노선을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항공사에서도 뭔가 수익 분석을 해서 수요나 공급 분석을 해서 우리가 이 노선을 가는 게 뭔가 수익성이 있겠다 이런 거를 생각을 해서 비행기 노선 슬롯을 받아와요.
음, 그럼 슬롯을 받아온다는 거는
이제 항공기를 띄울 수 있는 자리, 시간대.
아, 시간대에.
그렇죠. 모든 항공기가 막 아무렇게나 뜨는 건 아니니까 너는 요 시간대에 공항에 와서 이제 뭐 자리를 차지하고 이런 게 정해져 있어요, 다.
음, 그거는 이제 인천공항하고 이제 협의를 하는 거네요.
뭐 해외 그 항공사랑도 하고 공항이랑도 하고 국내랑도 하고 다 이렇게 조율이 돼야 되는 건데 그래서 그냥 그런 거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항공사 왔었어요.
약간 내가 그리고 어느 나라의 노선을 개척하고 이런, 이런 것도 되게 재밌, 음.
그쵸? 뭔가 진짜 항공사다운 일을 하는 느낌.
그쵸. 해외로 가는 내가 다리를 놔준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새로.
거기에 굉장한 로망을 갖고 들어왔죠.
그 일을 어디서 하는 거죠?
기획팀이요.
기획팀이요?
네.
그럼 잠깐만, 근데 왜 지금
입사할 때 사실 회사 그거 채용 사이트가 그때 아직 잘 안 돼 있었을 때라서 무슨 팀이 있는지도 잘 모르고 왔거든요. 직무 소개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뭣도 모르고 다른 팀에 지원을 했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전 처음에 다른 팀에서 스케줄 관리를 하는 줄 알았어요.
그거 왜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걸 로망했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아니 근데 뭐 회사 안에서 업무 분량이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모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신입이니까는 뭐 뭣도 모르고 들어갔죠.
아, 그럼 다른 데로 지원을 하셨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기도 좀 못 가신 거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원하는 곳은 가지 못했죠. 결국에는 그냥 보내는 대로 저는 배치를 받은 거죠.
지원을 할 때 보통 어떻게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나는 이 부서에 지원합니다, 이거 딱 하나 쓰는 거예요?
아, 처음에 자소서를 쓸 때는 지원 부서가 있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찍어서 이제 내가 이 안에서 무슨 일을 하고 싶다라고 자소서를 쓰고는 하죠. 근데 이제 들어가서 딱 신입에 뽑히고 입사 교육을 받으면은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항공사 안에 있는 어떤 팀들이 있고 이 팀에서 무슨 일을 한다라고 가르쳐줘요. 그리고 나서 희망 부서를 한 번 더 받아요.
아, 아 그럼 이게 중요하겠어요.
그쵸. 사실 지원 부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았고 차라리 희망부서가 좀 더 결정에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희망부서에는 재무팀이 포함되셨었나요, 혹시?
아니요.
<laughs> 아, 희망부서에도 그 재무팀이 없었던 거예요?
희망부서에도 없었습니다.
뭐예요, 그러면은?
그냥 내가 얘를 여기 보내고 싶은데 얘가 희망부서도 여기면 좋다 이런 느낌인 건가? 그런 각 팀의 수요에 맞춰서 뽑기보다는 애초에 그냥 총 인원만 맞춰서 뽑고 각 필요한 팀의 인원수를 맞춰서 보낸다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했어요.
혹시 그런 거 관련 자격증이 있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어, 자격증 없습니다.
거의 복불복이라고 봐야 되는 거네요, 진짜.
그냥 항공사 입사만 하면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오시면 돼요. <laughs> 그리고 사람들도 뭐 지원부서, 희망부서랑 배치부서가 다른 거를 크게 막 엄청 개의치는 않기도 하는 게 회사의 그 업무 팀 이동 제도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삼 년 정도 차고 나면은 원하는 희망부서에 다시 지원해서 이동하고 그러기도 해요. 그리고 실제로 한 팀에만 있는 사람들은 거의 드물어서 여기저기 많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 업무 간의 팀 이동 이런 걸 좀 자유롭게 하게 해주는구나.
네.
음, 그러면 나 이 부서 가고 싶습니다 라고 지원을 하면은 보통은 이제 심사를 통해서 잘 이루어지는 편인가요?
이제 거기서 또 반전이 일어나는 <laughs> 그런 느낌인 거죠. 나 이동하고 싶어요! 이러면 너 이동하고 싶어? 이동은 시켜줄게! 이런 느낌.
그게 무슨 말이죠?
내 희망 부서를 거기서도 쓰긴 해요. 그렇지만 배치가 거기로 날지는 확정은 아니죠.
아, 그러니까 약간 선별적으로 듣는구나.
그쵸, 그쵸.
저 어느 부서 이동하고 싶으면 어? 너 이동하고 싶다고?
어, 그쵸. 어, 너 이동 대상이야. 아무데로나 이동만 시켜줄게. 딱 이런 느낌.
그럼 이제 아무 부서로 가는 거네요, 그냥.
응, 네. 근데 또 배정이 났다 이러면 또 모르지도 못해요. 가야 돼요.
아, 뭐야. 그럼 그 함부로 신청도 못하네, 이거 진짜로.
신청을 할 때는 정말 내가 이 팀에 학을 뗐을 때나 정말 이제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럴 때.
음,
아, 그리고 사람이 들고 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만약에 팀에서 이렇게 내가 부서 이동을 해서 우리 팀에서 빠졌는데 우리 팀에 그대로 한 자리가 비어버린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서로 이제 팀의 인원수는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팀에서 누가 여기서 여기로 갔어? 그럼 누군가가 똑같이 와서 이제 인원수를 서로 채워주는 좀 그런 모양으로 팀 간 이동이 되긴 해요.
트레이드 방식이구나.
그렇죠. 팀장님들끼리는 뭔가 이제 서로 협의를 해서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밑에 종사자들은 전혀 몰라요.
시키는 대로 <laughs> 가라면 가라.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배정이 나면 그때서야 아, 내가 이 팀에 가야 되는 거구나 하고 아는 거예요. 공고가 뜨면.
생각보다 상당히 수직적이다.
아, 그럼요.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본사에서 일하지만은 않잖아요. 공항도 있고 저희는 하다못해 진짜 해외도 있고, 이래서 본사에서 일하고 있다가도 갑자기 공항에서 일하는 팀으로 배정이 나서 뭐 인천이나 뭐 청주, 부산 이런 데로 발령이 갑자기 나버리기도 해요. 그리고 뭐 실제로 공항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공항에서 계속 일하시기도 하니까는 한 공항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지방 공항에 발령이 나기도 하고 심할 때는 해외로 갑자기 발령이 나버리기도 해요. 그럼 그냥 빨리 가야 돼요.
함부로 부서 이동 신청하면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물론 가만히 있어도 부서를 이동시켜버릴 수도 있긴 해요.
가만히 있어도
아, 신청 안 해도.
항공사 지원 자체를 <laughs> 신청하게 하시는 것도.
<laughs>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죠. 누군가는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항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군데 있고.